달성군은 지난 십 일 달성군민체육관에서 이천이십오 달성군수기 생활체육대회 개회식을 열고 본격적인 대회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달성군 체육회가 주최하고 종목별 협회가 주관하며 달성군이 후원하는 이번 대회는 생활체육 활성화 및 군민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대회는 지난달 골프 종목을 시작으로 오는 십일월까지 달성종합스포츠파크, 군민체육관, 위천강변야구장, 여성문화복지센터 등 관내 주요 체육시설에서 육천여 명의 생활체육 회원들이 다양한 종목에서 열띤 경합을 펼칠 예정입니다. 김성제 회장은 대회사를 통해 이번 대회는 단순한 경기의 장을 넘어 모두가 하나 되어 스포츠의 즐거움을 나누는 축제의 무대라고 말하고, 경기의 승패를 떠나 함께 땀 흘리는 과정 속에서 진정한 생활체육의 의미를 느끼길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 최재훈 달성군수는 달성군은 생활체육이 일상의 활력소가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체육 인프라를 확충하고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환경 조성에 힘쓰고 있다며 군민 여러분이 더 가까이에서 체육을 즐기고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지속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